그 박 소장님께서 치유의 글쓰기 교실에서 쓰게 하는 제목 중에 대표적인 게 죽도록 미운 당신에게 쓰는 편지인데요.
네. 네, 네.
이 편지를 쓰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죽도록 미운 당신에게.
일단 뭐든지 그 관계에서 뭔가를 좋은 관계를 만들려면 그 부정적 감정을 어떻게든 정리 조절해야 되는데, 예, 그거를 억누른다고 되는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더 큰 분노로 다시 되돌아와요.
음.
보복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해소를 하고, 그리고 문제는 합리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예, 그 감정을 해소하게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에요.
음. 음.
예.
아, 어.
그리고 어, 이 내 마음의 기록법 책에 나왔듯이 이제 그, 그걸 다시 한번 그 글을, 내가 쓴 글을 읽어보시게 해요.
음.
그럼 다들 너무 후련하다.
음.
온갖 상욕이 다 나왔다.
아.
이런 <laughs> 말씀들을 하세요.
예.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 그 뒤에, 어, 당신이 그와의 관계에서 정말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써보시라.
예. 예.
그 다음 그에게 뭘 달라고 요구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써보시라.
예.
이런 건 정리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누군가가 그 원망스러우면 막, 막 미워하고 저 잘못됐어, 미워, 어떻게 저렇게 하나같이 마음에 안 들어, 막 이런 생각은 하는데
예. 음. 예.
나에게 뭘 해주세요라는 요구는 구체적으로 못해요.
아.
예. 그래서 본인이 그 원하는 걸 달라고 얘기해보면 될 걸, 그걸 알아서 안 준다고 화를 우리가 내고 있는 거죠.
음. 음.
예.
대부분이 그렇죠, 참.
예.
아.
그래서 그 구체적인 걸, 감정을 이제 좀 가라앉히신 뒤에 구체, 구체적으로 상대가 나에게 줬으면 좋겠는 게 뭔지 알고 나면 이제 이렇게 막 윽박지르는 남편이 있다.
음. 음. 음.
그러면 아, 나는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불행해져.
음. 음.
나한테 좀 상냥하게 얘기해주면 좋겠어. 난 상냥할 때 너무 행복해지거든.
음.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면, 물론 이제 여러 번 수없이 수십 년 얘기해야 돼요.
아. 예. 그렇죠. 아, 아. 엄청 연습을 또 해야죠. 엄청 연습을.
네네. <laughs> 예, 그렇게 얘기, 예, 말, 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면, 어, 관계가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laughs> 어, 예.
왜냐하면 서로 화를 내다가, 어, 나중에 돌이킬 수 없어지는 상태까지 가니까요.
예. 그렇죠.
네.
그 이제 책에 보니까 죽도록 미운 당신에게 쓰는 편지 중에 그 나무야의 편지, 그 굉장히 저 읽고 참 대단한데 그 한번 좀 읽어주실래요?
네, 네. 네.
네.
그 나무야는 엄마에게 썼죠. 어린 시절에.
예, 예.
예, 엄마에게 썼습니다. 네. 엄마, 엄마는 먹고 살고 돈 벌고 땅 사느라 늘 바빴지. 오남매 중 막내인 나를 세 살 터울 언니에게 맡겨놓고 늘 일하러 가고 없었어. 이렇게 우는데도, 이렇게 애타게 엄마를 그리워하고 찾는데도 왜 오지를 않는 거야? 도대체 왜 안 오는 거야? 기다리고 기다리다 지쳐서 쓰러지고 울다 지쳐 누워있는 내가 가엾지도 않아? 지금 당장 와서 나를 안아주고 재워주고 밥 먹여주란 말이야. 내가 아무것도 아니야? 소중한 엄마의 딸이 아니야? 그렇게 울고 애타게 찾는데도 어떻게 안 올 수가 있는 거야? 나의 울음을 왜 듣지 않는 거야? 짐승이 애미를 찾듯 그렇게 울부짖으며 엄마를 찾고 따뜻한 보살핌을 그리워했어. 지금도 그때의 엄마가 없는 서늘하고 막막한 감정과 애달픔이 온몸으로 느껴져. 어린 내가 생각해도 기가 막힐 정도로, 기가 넘어갈 정도로 엄마는 날 방치했어. 그러다 어느 날부턴가 엄마의 보살핌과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절망감이 분노와 원망으로 바뀌면서 해소되지 않는 분노를 겨우 세 살 터울인 작은 언니에게 쏟아붓고 죄책감에 고통스러워하며 그렇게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냈어. 너무 훌륭한 글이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아, 그러니까 너무 훌륭한데 그런 절절히 진짜 느껴져요.
네, 네, 네,
절절히 그런 어렸을 때 그런 진짜 그런 아픔들. 예, 요즘은 그래도 우리나라 그래도 조금 복지가 돼가지고 애들을 좀 케어하는 시스템이 됐지만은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냥 뭐 진짜 드물게 뭐 백집에 한두 애나 어디 어린이집에나 어디 주는 가지 다 그냥 방치거든요.
네, 네.
거의 골목길에 다 방치돼 있고 또 맞벌이 이렇게 나가버리면 코 찍찍 다 흘리고 뭐 피나고 이렇게 엎어주고 뭐 해도 그냥 돌봐줄 사람도 없고 뭐 울고 하루 얘들 또 요즘은 그렇게 애기 울음소리 뭐 좀 줄어들기도 했지만 예전에는 골목길에서 엄마 엄마 하면서 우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 <laughs> 울고 그 해질녘에도 엄마가 안 오니까 엄마 엄마 부르면서 울고 그때까지도 밥도 먹고 굶고 이제 우는 애들도 너무 많고 어린 애들 뭐 음, 한 다섯 살 된 애들 보고 어, 야, 그 찬장에 뭐 밥 있고 김치 있으니까 네 먹고 네 동생도 먹여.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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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두세, 두세 살짜리 맡겨놓고 <laughs> 이렇게 가는, 그 진짜 우리 비일비재했거든요. 그런, 이거 들으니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세대의 그런, 어, 방금 이렇게 읽어주신 어, 문 같은 그런 내면의 어떤 찬바람이 부는 그런 경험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공통적인 게 있을, 있을 거예요.
아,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공통적인 게.
네, 네, 예. 집단의 문화일 수도 있어요.
예.
저희 사회에서.
그러니까.
네.
참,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도 우리 대부분이 그런다 그래서 괜찮은 게 아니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다 치유받아야 되고 어, 내면에 예,
네. 네, 맞아요. 네, 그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나도 다 그랬고 이- 그땐 세상이 다 그랬어 라고 한다고 해서 상처가 아물지 않아요.
음, 예, 그러니까요.
네, 그 각자 갖고 있는 상, 조금 아물겠죠. 아, 나만 특별히 불행했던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 하면서 위로를 받으실 수는 있는데, 그런데 그때 그 어린 아이는 여전히 살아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아이를 어, 치유해 주는 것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방금처럼 그런 식으로 글을 치유의 글쓰기 이렇게 써보기만 해도 굉장히 그 자기 내면의 어린아이 우는 아이를 진짜 어, 다시 꺼내서 다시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까지 그 울지도 못했던 아이를 울게 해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엄마 왜 그랬어 그때.
예, 맞아요.
예, 어,
네, 예. 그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어린 시절에 를 글로 쓸 때는 어린 시절에 나와 성인이 된 내가 만나는 경험이에요, 사실은.
음, 그렇죠.
그래서, 어, 그 성인이 돼서 이제는 예전처럼 나약하거나 외롭거나 취약하지 않은 내가 나를 돌보는 그 일이거든요.
음, 음,
예, 글쓰기를 한다, 어린 시절을 글로 쓴다는 것은.
네, 예.
예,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치유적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삶의 의문에 대한 답을 찾을 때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들에서 찾아야 된다고 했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이, 이제 융이 무슨 얘기를 했냐 하면
예.
그 동시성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게 현실에서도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 현상계에서 일어난다.
음, 음,
예, 이제 그런, 그렇게 해서 사인을 보내준다.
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예요. 아, 마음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친구가 문자가 왔어요.
음, 음,
너한테, 어, 누구누구의 마음 치유 관련, 음, 책을 보냈어.
음,
어, 상처 입은 당신에게 글쓰기를 권합니다.
음, 음,
보냈어. 이러면, 아, 지금 마음 공부해야 될 시점인가 보다.
음, 음,
무의식이 그걸 원하나 보다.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우리가 왜 이유를 알 수 없이 속에서 중얼중얼 하는 말이 있어요.
음,
어떤 노래 가사도 있어요. 예, 그러면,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그, 저 중얼거리고 다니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가사가 왜 나한테 이렇게 자꾸, 어, 반복되고 있지?
음, 음, 음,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 요즘 뭔가 그 우리, 내가 해결해야 될, 시, 해결해야 될 심리적인 문제하고 연결된 것일 수 있다.
음,
그걸 무의식이 계속, 어, 사인을 보내는 것이다.
어, 음, 음,
예, 이 문제 해결해, 해결해 라고, 어, 사인을 보내는 것일 수 있다.
음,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융 심리학에서도 그랬는데 그 보통 우리가 그 뭐 이제 그 위빠사나 수행 같은 걸 해보면 거기서도 그 깊은 그러니까 그 무의식과 그러니까 의식 세계와 신체적 반응이 크게 다르지 않다고 이렇게 쌍칼파가 올라온다고 그러거든요.
네.
뭔가 이제 깊은 이렇게 고요해지면은 어 뭔가 갑자기 거기에 뭐가 그 진짜 어 이게 툭 붉어지기도 해요.
네, 네. 음,
어떤 부분이 거기에 막 그런 신체적 반응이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다 이제 무의식의 신호로 이렇게 볼 수가 있- 있겠죠.
아, 네. 어, 예, 예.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작업해 보면 정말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어, 나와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예, 그런 작업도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재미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어떤 유난한 냄새, 예, 또 그 자꾸 꽂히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순댓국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예, 예, 아, <laughs> 예,
아이, 첫째 아이 가졌을 때도 순댓국을 그렇게 열심히 먹었고, 몸살이 나거나 이러면 순댓국을 찾아요.
예, 어,
그럼 나아요, 몸살이.
예, 예, 어,
희한하다 생각하고 가만히 봤더니 그게 어머니 음식이더라고요.
음, 아, 예,
예, 어머니가 예전에 저를 시장에 이제 같이 장 보러 데리고 갔다가 저쪽 시장 그 뒷골목 후미진 곳에 순댓국집에 데려가서 밥을 사줘, 순댓국밥을 사주셨는데 아마도 모성적 힘이 그리우면 제가 순댓국을 찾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런 것처럼, 아, 내가 이런 방식으로 모성적인 어떤 힘을 찾는구나.
예, 예,
모성의 힘은 이제 치유적이니까, 네.
예,
그걸 찾는구나. 이제 이런 어, 생각을 하게 되죠.
어, 어. 어머, 어머니가, 그, 친정 어머니 살아계세요?
아니요, 돌아가셨어요.
얼, 얼, 오래 전에?
어, 스물여섯, 제가 스물여섯 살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러니까 얘 낳기도 전에 돌아가셨구나.
예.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순댓국이라는 게 엄마의 느낌의 그 무의식의 반영이 진짜 그랬네요. 예?
네, 네.
과거로 가는 글쓰기를 해보면은 결국 이제 가족이 그리움의 대상이기도 하지만은 이제 많은 상처를 준 이제 지옥이기도 이제 한데요.
네.
가족이라는 게.
네, 네, 예.
이제 박미라 소장님은 책에서 가족의 것은 가족에게, 카이라스, 카, 뭐, 카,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려주자 하는 것처럼 가족의 것은 가족에게 돌려주자고 했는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네. 예, 예, 예. 네, 이제 부모님들이 그 이제 한 가족에서 아이들이 어릴 때는 부모님들이 주인공이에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도 부모를 주인공으로 이 상황을 다 파악해요.
아,
근데 이제 부모가 불행하면 아이들은 어, 저 불행을 메꿔주고 싶다.
음, 아, 음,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부모가 세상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아이들한테 깊게 깊게 각인이 되는 거죠.
음,
거기다가 이제 부모들이 자신들이 못 이룬 한, 이제 이런 것들도 아이들한테 또 강요해요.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거예요.
아,
사실은 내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텐데 나는 안 하고 아이한테 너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계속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아, 아, 아,
그럼 이제 엄, 자기 자신의 짐을 아이한테 어, 이제 떠넘기는 거예요.
떠넘기는. 예.
그리고 어, 그 또 아이한테 어떠냐 하면 어, 넌 너무 순둥이라서 세상 어떻게 살지 모르겠어. 너무 걱정이야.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부모의 투사인데 그걸 자식에게 떠넘기는 거죠.
예. 예.
이런 식으로 아이는 수용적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받아들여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부모의 짐은 부모가 자식의 짐을 지는 것보다 몇 배는 더 힘들어요.
아.
자식이 부모의 짐을 지는, 자식, 부모는 큰 존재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짐을 지고 사, 그 짐을 대신 부모의 짐을 해원시켜 드리려고, 부모를 해원시켜 드리려고 자기도 모르게 살아, 그 움직이는, 작동하는, 거길 향해 가는 그런 자기 자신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죠.
아. 예. 예. 예.
이를테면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등감이 많았어요.
예. 어.
열등감, 학력 열등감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느 순간 나 공부할 만큼 했는데 왜 이렇게 늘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지?
어, 예. 아. 어. 아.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어, 저희 어머니가 거의 뭐 그 초등학교도 그 당시에는 이제 초등학교도 졸업하시지 다 마치시질 못하고 평생을 공부를 내가 했더라면, 내가 공부만 했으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고 살았거든요.
예. 아. 아. 예. 아.
아, 그 짐인가 보다.
예.
음, 그것과 관련한 또 꿈을 꿨었고, 이게, 이것도 이제 사인이에요.
예. 예.
예, 인생의 신호죠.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어머니의 짐인가 보다. 그, 예, 어머니, 미안하지만 이건 어머니의 짐이에요.
예.
음, 저는 이제 그런 그 공부를 해야만 한다는 그런 에, 그 어떤 자기도 모르는 강박적인 사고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아. 예. 예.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이 박미라 선생님이 그걸 다 벗어나서 전부 다 우리까지, 우리들까지 지금 글쓰기 치유교육을 지금 시켜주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네.
<laughs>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편안히 잘 쉬세요.
네, 네.
<laughs> 그, 저, 지금 그, 그 대목에 저기, 저기 하나, 그 하나 좀 읽어주세요.
네.
그.
네, 네. 어, 이 친구는 아주 젊은 친구였는데, 이십 대에 왔던 친구인데, 어, 엄마에 대해서 쓴 거예요.
네. 네.
그 시집살이를 혹독하게 했던 엄마에 대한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읽어보겠습니다. 엄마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화풀이 대상이 되어 이유 없이 욕을 들을 때가 많았지만 아빠는 언제나 엄마에게 참으라고만 했지. 난 매일 당하고만 있는 어, 불쌍한 엄마 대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욕을 해줬어.
음.
마구 소리 지르며 대들었지. 우리 엄마 괴롭히지 마. 내가 너네 다 죽여버릴 거야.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진 날 저녁엔 아빠에게 혼이 났지만 무섭지 않았어. 약하고 착하기만 한 엄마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나에게 있어서는 모두 적이었으니까.
독수리 오형제는 지구를 지키고 난 엄마를 지켰지. 그런데 요즘 내면 들여다보기 연습을 하다 보니 좀 다른 대답이 나와 놀랐어. 내가 벗어나고 싶었던 건 한국이 아니야. 이 친구가 자꾸 한국을 떠나고 싶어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친구들, 연인들에게서 먼저 발을 뺀 것도 쉽게 정을 줬다가 다시 걷어들이는 것. 내 정신적 방랑벽 모두 엄마와의 관계 맺음에서 지쳤기 때문인 것 같아.
아,
벗어나고 싶은 건 한국이 아니라 엄마였던 거야. 땡감.
아, 아,
네. 이렇게 되면 모든 인간관계가 굉장히 힘겨워요.
예,
뭔가 뭐, 뭔가 의무감이 느껴지고 어, 힘겹고, 그 다음 관계 속에서 뭔가 행복감을 누릴 거란 기대감이 없어요.
음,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자꾸 관계를 맺었다가도 도망치고 도망치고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방금 보면 이제 어렸을 때 얘는 굉장히 야 어린 애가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이렇게 대들 정도로 이렇게 에, 당돌하고 이렇게 굉장히 단단하네 이렇게 느꼈는데 그 어린애가 그렇게 하기까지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부담스럽고 힘겹고 얼마나 에, 직간에는 이걸 참 이게 너무 지가 감당하기엔 너무 무거운 짐이었고 엄마라는 존재가 그래 이제 그걸 뒤늦게라도 이렇게 깨달은 게 참 어떻게 보면은 참 그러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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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다행히, 예, 여기서 이 친구가 마, 마지막까지 그 괴로웠던 거는 엄마 편을 들다가 아버지와 아빠와 관계가 너무 멀어진 것, 평생.
음. 아, 아,
예, 그래서 아빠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것. 예, 그게 참 안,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어, 뒤늦게라도 그걸 알았으면은 뭐 혹시 뭐 아빠가 이제 돌아가셔 버렸으면은 뭐 아, 자기 내면에 자기 자기도 너무 어렸을 때니까 그걸 자기를 어떻게 보면 용서하고 위로하고 자기 스스로하고 이제 화해할 길을 찾을 수가 있을 끼고 그러니까 내 뒤늦게라도 그것을 이렇게 깨닫는 게 참 중요한데 이게 치유의 글쓰기를 통해서 어, 그런 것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과정이네요, 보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인간관계 문제가 생길 때 왜 과거에 어떤 감정 에너지를 이렇게 끌어오는 것입니까?
네.
그러니까 강, 과거의 기억만 끌어오는 것이 아니고 어떤 과거에 그때 내가 어떤 감정이었던가를 감정 에너지를 끌어오는 그 이유가 뭡니까?
네, 네. 네. 과거 감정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어, 내 몸은 내가 먹은 음식의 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예, 나라고 하는 존재 전체는 내 과거들의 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아, 예,
그래서 그 과거의 그 경험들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다 축적이 돼 있는데 어떤 것들은 그 이 내 몸, 내 존재가 아, 위기다 라든지 어, 너무 화나라든지 뭐 이제 이런 걸로 딱 뭉쳐져서 축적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 음, 음,
그, 그 친구들은 언제라도 위기 상황에서 뛰쳐나갈 준비를 해요.
예, 음,
예, 그러면서 그, 그 과거, 이제 현재에 제가 유사한 일들을 조금만 겪어도 그 실마리가 되는 일이 있어도 과거의 그 어린 시절의 어, 나의 어떤 측면은 훅 같이 뛰, 딸려 나가는 거예요.
음, 어, 어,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그 폭력, 어린 시절에 폭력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 폭력적인 상황만 보면 어, 이제 두 가지 태도가 있는데 같이 맞붙어 싸우거나 싸우, 어, 어, 더 분출을, 화를 분출하는 방식, 더 공격적이 되는 방식이 있고, 어, 마치 정말 내가 맞을 것처럼 위축돼서 쪼그라드는, 예, 죽을, 죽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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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예,
예, 그게 이제 바로 어린 시절, 어, 아직 해소되지 않은, 예, 그런 에너지들이, 예, 같이 따라 나오는 거죠.
예,
근데 그, 이게 이제 그 나쁜 뉴스 같지만 좋은 뉴스는 뭐냐 하면, 좋은 소식은 뭐냐 하면, 나 해결해줘 라고 요구하는 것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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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그 해소되지 않고 정리되지 않은 이거 해결해줘.
예,
이것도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나오지 않고 이상하게 또 그 표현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예, 그런 사인이기 때문에 아, 내가 아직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예, 음, 음,
예, 그 과거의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아, 해소해야 되겠다.
음,
이렇게 어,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서 예를 들면 뭐 폭력적인 아버지한테서 맨날 그냥 막 아버지가 난동 부리고 이런 모습에서 아주 어린 아기였을 때 그냥 숨어들고 심장 두근두근 하면서 이렇게 했던 에, 꼭 그런 상황이 아니라도 비슷한 폭력 상황이 발생하면 진짜 막 심장이 이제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하고 막 이제 막 몸이 오그라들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런 것들은 이렇게 이제 치유의 글쓰기나 통해서 그런 감정들이 이제 다시 생생하게 살아나면은 그때 이제 자기가 스스로를 위로해주고 어린 아이를 얼러주듯이 예, 이제 괜찮아, 괜찮아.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우리 박미라 선생님 항상 그 트레이드 마크처럼 괜찮아.
네.
천만 번 괜찮아로 어, 괜찮아 해주고 또 주변 사람들이 이제 같이 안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그때 감정을 어, 이제 좀 해소시키면서 그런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해가는 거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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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그 아이에게 힘을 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 예.
그 아이가 그 당시에 어, 발휘했던 강점, 장점을 찾아서 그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견뎠다. 어, 난 네가 잘 견뎌줘서 너무 대견해.
아, 어, 어, 예,
고마워. 이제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 괜찮아. 아이고 불쌍한 것 하는 것보다 더 힘을 느낄 수도 있어요.
예, 어, 아,
네. 견디는 것만으로, 죽지 않고 견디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 어린 시절엔.
아, 우리는 견디는 것에 어떤 미덕을 잘 간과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든지 백 퍼센트 항상 막 그 토해내야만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죽지 않고 견뎌내고 자살하지 않고 견뎌내고, 어, 또 자해하지 않고 견뎌내고 그, 그거 자체도 대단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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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네. 어우, 저는 그래서 모든 지금 그, 그 살아가시는 분들 맨날 맨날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음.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어, 이렇게 험한 세상에서 그리고 이렇게 고단한 세상에서 어, 잘 살아 견디셨다는 것만으로 경이롭다는 생각을 해요.
예. 음. 아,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못한 것만 보통은 한국은 너무 그 너무 과도한 경쟁 사회고 과도한 성과주의고 하니까 막 뭐 대단해야 되는 것만을 늘 항상 동경하게 마련인데, 보통의 여러분들 정말 잘 살아오시고 박수를 자신에게 박수를 바- 보내야 됩니다.
네, 매일매일 어, 내가 어, 사회적으로 하찮은 사람이라고 느껴질수록, 예, 내가 뭐, 뭐, 더 번듯한 뭐, 어, 삶을 살고 있지 않다고 느껴질수록, 어, 굉장히 그 저는 대단하다, 멋지다, 어, 그런 삶 속에서도 행복을 느끼고 즐겁게 사시는 거, 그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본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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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재 자신의 문제가 자신이 아는 상처에서 비롯됐다고 이제 생각하는데 실은 다른 곳에 원인이 있을 수 있다면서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또 이런 게 있어요. 물론 어린 시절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고 영향을 깊게 주지만, 그렇지만 이제 제가, 내가 지금 경험하는 문제들을 다 어린 시절로 그 소급해서 자꾸 거기서 찾으려고 하면 이게 해결 포인트가 안 보여요.
음. 네. 음. 아, 아,
그래서 어떻게, 하- 그럼 이제 바로 부모하고 가서 부모한테 다 서운한 거 얘기하고, 음. 이제 이렇게 하는 것밖에는 해결책을 어, 못 찾게 되고, 그러니까 자꾸들 이제 부모님하고 싸- 싸웠다는 얘기들을 저한테 많이 전해주세요.
음, 예,
그 얘기했다가.
예, 예,
물론 그것도 뭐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저는 지금 여기에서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 이걸 내가 어떻게 해결하지?
예, 예, 예,
이런 이제 어른의 마음으로, 성인이 이제 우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런 문제를 경험하는 걸 어떻게 해결할까?
예, 음,
라는 마음으로 먼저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그렇게 그, 그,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발견하시게 되는 게 있는데, 이게 어린 시절에 준 상처 때문이기도 하지만 내 기질상 어떤 내가 타고난 기질에는 강점도 있고 취약한 점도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요 취약한 점들이 조금씩 조금씩 세상을 살면서 다치면 어, 상처가 이제 점점 깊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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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이걸 다 부모 문제, 예, 뭐 이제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뭐 어떻게든 해석은 다 할 수 있어요. 다 부모 문제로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은 내가 타고난 부분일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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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것들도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내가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서 취약하게 해석할 때 오는 상처들, 예, 그런 것들은 어른으로서의 내가 이제 해결해 나간다.
네, 음,
지금 여기에서.
음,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좀 필요한 자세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이제 상처라고 하는 뭐 트라우마나 이런 것도 결국은 아, 현재 나의 드라마, 나의 영화 속에 지금 기록된 것이니까 지금 현재형에서 그것을 예, 바꿔가야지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삼십 년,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네. 네네, 예.
지금 현재형에서 어떤 식으로 이것을 에, 우리의 기억을 재구성하고 어, 이제 하면서 에, 그것을 또 그 같은 사건이라도 해석은 이제 백 가지가 될 수가 있는 거니까 또 나를 위해서 더 나를 더 어, 치유하는 쪽으로 해석할 수 있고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당해도 형제가 나도 별로 그 같은 일을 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 형제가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은 또 삼십 년 내내 깊은 또 트라우마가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에, 그것은 이제 사건 자체의 문제보다도 또 어, 현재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에, 나의 어떤 심리적인 또 내공을 기르고 또 해석력, 또 다르게 보는 관점의 변화를 통해서 어, 또 이렇게 새롭게 보고 거기서 이제 벗어날 수도 있다는 이제 말씀과 이제 크게 에, 다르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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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예를 들면 이제 지금 내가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건 어린 시절 엄마 때문이야.
네. 아,
예, 지금 내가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소극적인 것은 어린 시절 부모 때문이야.
네. 아,
자꾸 이런 식으로 지금 문제를 자꾸 어린 시절에서 찾으시려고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봐요.
네. 어, 예, 예.
그렇게 하면 살짝 내 탓이 아니어서 안정감은 느껴져요.
<laughs>
그런데 점점 더 나의 정체성은 취약해져요.
아,
자꾸 어린 시절과 동일시하시게 되면, 예, 나는 해결을 할 힘을 갖지 못한 존재가 되어버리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금의 문제는 지금 어떻게 할까?
예,
예, 난 뭘, 왜, 어떻게 이렇게, 뭐 어떤 걸 느끼는 것일까?
예,
그리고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해결해 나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